동해바다 용장군 울산 진하당이 작두에 올랐다.
동해바다 용장군님의 허시제자의 성수장군님 하여를 받고 어, 기분 좋다.
울산 진하당은 어머니가 사찰의 공양주로 계셨다. 딸 즉 울산 진하당의 신을 누르기 위해서였다 한다. 그러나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상황이 급변했다고. 돈으로 치고 몸으로 친 신명의 징조. 그 징조는 몸의 장기들을 하나씩 앗아갔다 한다. 울산 진하당이 신명을 받아들이자 멈추기 시작한 이러한 현상들. 삶의 괴로움을 초자연적으로 받아들인 결과가 아닐까. 오늘 동해바다 용장군이 작두신명으로 우뚝 서리라.
열어주시고 대항해 석재 가서. 네, 올시다. 장모님들 사랑의 문 열어주셔.
도당장군 용장군님이 하여를 받고 동해바다 용장군님 하여 받는데, 자 서남구산 용장군님이 하여를 받는데
예, 어르신. 예. 예. 예, 올시다.
나보다 여기 잡고 있는 분들이 어휴,
아우, 장모님 쌀 저기, 야, 최고 종을.
나 이거 뽑기를 바랬어.
예, 재수 있어요.
아유, 첫 스타트에 재수 깃발, 끝마무리에 재수 깃발.
언니, 언니 올라가. 언니. 네, 이야.
끝내주네.
최고 종으로 했네, 여태껏.
응. 끝내줘, 끝내줘.
오,
울산 진하당의 오늘의 작두신명 공수는 남다른 특징이 있다. 바로 쉴 새 없이 넘어지고 휘청이는 삶의 여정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알려주는 마음의 여유가 아닐까.
장군님 전에 자꾸 이렇게 뽑으니
잘, 아주 잘. 아주 잘해봐.
또 그거 골란 것 같아. 느낌.